안녕하세요 여러분, 배령입니다. 전 지금 기초 케어까지 다 발라준 상태고 오늘은 바로 파운데이션부터 시작을 해볼 거예요. 제가 원래 쿠션을 자주 쓰는데 또 우리 댓글에 우리 베리가 언니 파운데이션 써가지고 완전 꾸꾸한 메이크업 보여주세요 해가지고 오늘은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 깔아볼게요. 리넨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등에 좀 짜가지고 이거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잘 먹여줄게요. 완전 꾸꾸 메이크업이거든요 여러분. 진짜 간만에, 간만에 맞나? <laughs> 요즘에 제가 메이크업을 할 때 좀 열심히 하는 편이어가지고, 하지만 오늘은 조금 더 좀 디테일한 꾸꾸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베이스도 약간 매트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완전 커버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 해줄게요. 여러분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해가지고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파운데이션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줬고 그 다음에 컨실러 작업을 하겠습니다. 흉터 부분, 잡티 빠르게 가려줄게요. 간만에 완전 커버 파데를 써줬더니 확실히 이렇게 잡티 가리기가 좀 편하다. 오늘 제가 꾸꾸 메이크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색조에 힘을 주는 것도 좀 중요하지만 이 윤곽적으로도 좀 디테일하게 메이크업을 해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쉐딩이랑 하이라이터 단계 먼저 시작을 해볼 거예요. 일단 쉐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트레의 쉐이드 인 샤인 듀오 쿨 듀오. 자, 여기 제일 연한 컬러로 먼저 코 쉐딩을 먼저 잡아볼게요. 여기 이렇게 한번 쓸어주고, 얼굴 딱 정면으로 봤을 때 제일 눈이 가는 부분이 코잖아요. 중심을 좀 잘 잡아줘야 되거든요. 코도 살짝 모아주고, 아, 여기 윗, 윗부분에 음영을 줄게요. 대충 쓱쓱. 이게 두 가지 컬러 섞어가지고, 요즘에 여기 그림자 주는 거 유행이잖아요. 여기도 그림자 한번 놔주고, 제일 얇은 작은 브러쉬 사용해서 제일 진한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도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 그리고 제일 큰 브러쉬 사용해서 이제 턱 쉐딩을 할 건데, 턱 쉐딩이 조금 중요해요, 여러분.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턱을 치잖아요. 그리고 살짝 V자 모양으로 여기 부분도 이렇게 좀 중심적으로 해주고, 저처럼 이렇게 광대가 살짝 나온 분들은 이 광대를 좀 쓸어줘야겠죠? 안쪽으로 살짝 쓸어줄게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이 부분을 일자로 쓸어줘요.
쉐딩을 먼저 잡아가지고 얼굴에 음영을 조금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제는 살짝 입체적으로 보이게끔 하이라이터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오늘 사용해볼 하이라이터는 정말 뜨끈뜨끈한 신상 하이라이터인데요. 뮤드에서 새로운 펄 볼류머 하이라이터가 출시가 되었어요. 이번에 이 하이라이터, 아, 제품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렇게 무펄 하이라이터까지 작정하고 출시가 됐습니다. 제 영상을 예전부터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에는 하이라이터를 굳이? 라는 생각으로 필수로 하지 않았거든요. 요즘에는 또 무드가 살짝 글로시하게 필요한 영역에서 은은하게 광이 나는 이런 피부 표현이 너무 매력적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최근부터는 하이라이터를 꼭 필수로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하이라이터는 뮤드의 이 신상 아주 따끈따끈한 하이라이터들로 윤곽도 잡으면서 펄 하이라이터까지 같이 메이크업 해볼 거예요. 제품은 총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무펄 하이라이터 이 종과 펄 하이라이터 사 종으로 구성이 되었어요. 무펄 하이라이터라는 게 되게 생소했는데 얼굴의 입체감을 더 확실하게 살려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무펄 하이라이터가 펄 하이라이터보다 얼굴의 윤곽을 더 잘 살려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펄 하이라이터를 쓰기에는 모공 요철이 너무 부각돼서 입체감은 살리고 싶은데 하이라이터를 쓰지 못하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무펄 하이라이터 두 가지 컬러는요. 엠 공일 볼륨 원과 엠 공이 볼륨 투인데요. 엠 공일 볼륨 원의 프로스트는요. 블루 컬러의 조합으로 극강의 톤업과 광채 효과를 낼 수 있고 피부톤이 밝은 십삼 호부터 십칠 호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런 블루 컬러 어디에 쓰나 싶죠? 콧볼 옆이나 코끝 그리고 눈 앞머리에도 사용을 해줄 수가 있고요. 페일 컬러는요. 밝은 아이보리 컬러로 무난하고 깔끔하게 톤이나 결정돈을 할 수 있는 컬러예요. 이 컬러는 밝은 십구 호부터 이십일 호 피부톤에게 추천합니다. 볼륨 원은 제가 이따가 제가 사용하면서 튜토리얼 함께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엠 공이 볼륨 투 페일 모브는요. 차분한 연보라 컬러예요. 이 연보라 컬러는요, 보통 노란기나 칙칙한 피부톤을 좀 보정할 때 사용하는 컬러고요. 다크서클이나 눈두덩이에도 사용을 해줄 수가 있고, 누드 컬러는요, 내추럴한 웜 바닐라 컬러로 자연스러운 톤업과 모공을 blurry하게 커버할 수 있는 컬러입니다. 누드 컬러는 이십일 호부터 이십삼 호 이상의 피부톤에게 추천하는 컬러예요. 자, 그리고 오늘의 메인 하이라이터인 펄 하이라이터 네 가지 컬러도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피 공일 디스코. 쿨 톤이라면 눈이 저절로 가는 너무 예쁜 쿨핑크 플래시 광이에요. 솔직히 핑크빔 하이라이터 진짜 많잖아요. 근데 진짜 이 컬러 독보적입니다. 이것은 진짜 화이트 베이스 전혀 없고 그냥 말 그대로의 핑크 빔이에요. 그래서 이 핑크의 존재감은 확실히 살아있으면서 고운 입자 때문에 과하지 않은 그 핑크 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 공삼 페어피즈. 진짜 튀는 입자감 없이 정말 자연스럽고 투명하게 차오르는 맑고 깔끔한 세팅 빔이에요. 이 컬러도 베이스 컬러가 거의 없다시피 은은한 레몬 빔이기 때문에 은은하게 입체를 자연스럽게 살려주고 싶을 때 사용하면 너무 예쁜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웜 쿨 가리지 않고 다 잘 쓸 수 있는 컬러예요. 피 공사 세레나데. 진짜 섹시한 컬러다 라고 했거든요. 아니 이게 패키지만 보면 이렇게 주황색, 약간 주황 같은 노란 빛의 이런 엄한 색을 어떻게 발라? 하는데 이렇게 발색해보니까 너무 고급스러운 진주 베이지 컬러인 거예요. 매끄러운 윤기가 감도는 고급스럽고 우아한 쉬머한 베이지 빔이에요. 마지막으로 피 공육 히로인. 청보라 하이라이터 보신 적 없으시죠? 이거는 <laughs> 그냥 보자마자 까마귀 쿨 톤들 눈이 뒤집히는 소리가 지금 여기까지 들리시거든요. 핑크 펄이 아주 살짝 녹아들면서 청량한 청보라빛이 이 바세린 광처럼 연출되는 라벤더 빔입니다. 아무리 쿨 톤이어도 와 너무 예쁜데 이거 어디에 바르지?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것 또한 과하지 않은 정말 은은한 바세린 광이기 때문에 의외로 여기 앞볼에 올려도 너무 자연스럽게 이쁘더라고요. 여러분 이번에 뮤드에서 정말 작정하고 나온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유니크한 컬러들도 있으면서 꼭 필요한 컬러들까지 있으니까 활용도가 엄청날 것 같은데 처음에 제가 쉐딩으로 이렇게 음영 잡아놨고 무펄 하이라이터 엠 공일 볼륨 원 컬러 사용해서 얼굴 전체적으로 입체감이 필요한 부분에 한 번씩 터치를 해줄 건데요. 일단 제일 처음으로 어디를 터치를 해볼 거냐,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볼페임이 있어요. 이건 진짜 옛날부터 저의 컴플렉스인데 이것을 바로 이걸로 채워 넣는 거지. 페일 컬러 사용해서요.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그림자가 좀 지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쉐딩으로 여기 광대 쓸어놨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쪽 광대 쓸어놨고 그리고 여기 일자로 이렇게 광대 쉐딩을 줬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피해서 여기 딱 그림자 지는 부분 위주로 이렇게. 어때요 여러분? 여기 조금 더 차오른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볼페임에 하이라이트를 하고 싶은데 언니 이거 저한테 너무 하얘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볼륨 투에 있는 누드 컬러랑 페일 컬러를 콕콕콕콕 섞어가지고 그림자에 터치해주시면 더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무펄 하이라이터 왜 이제야 나온 거냐며 <laughs> 여태까지 이걸로 이렇게 채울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이렇게 좀 그림자가 확실히 덜 지죠? 그리고 앞볼이 살짝 볼륨감이 있으면 입체감이 있어 보이잖아요. 이 페일 컬러랑 프로스트 컬러 콕콕콕 사용해가지고 저는 이 앞쪽에 볼륨감을 좀 더 채워볼게요. 그래서 이게 파우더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 다 하고 나서 파우더처럼 사용해주기에도 너무 괜찮아요. 지금 채워졌거든요? 저는 다시 이 페일 컬러 사용해서 여기 눈 밑에도 살짝 터치를 해주면서 꺼짐이라고 해야 되나? 요즘 살짝 그 부분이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좀 중심 쪽으로 터치를 해줘서 와, 뭔가 이렇게 컬러만 보면은 너무 하얗고 이런 하늘색을 어떻게 쓰지? 얼굴에 하늘색처럼 발색되는 거 아니야? 싶은데 진짜 자연스럽게 발색돼요. 그리고 또 페일 컬러 사용해서 이 턱 중앙 부분에 살짝살짝 터치를 해줍니다. 하관이 좀 길거나 얼굴이 긴 형은 이쪽에 터치를 해주면 오히려 얼굴이 더 길어 보이기 때문에 이쪽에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저처럼 좀 동그래가지고 살짝 이렇게 날렵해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턱 중앙에도 하이라이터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브러쉬를 바꿔서 다시 이 페일 컬러랑 프로스트 컬러를 콕콕 사용해서 팔자주름을 조금 채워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선 그대로를 터치하면 안 되고요. 이 꺼진 부분 바로 윗부분에 터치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그림자의 윗부분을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그림자 윗부분. 콕콕 두 가지 컬러 섞어서 코도 한 번 더 살려줘야겠죠? 윗부분에 사용하면 오히려 더 들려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살짝 밑으로 내려서부터 코끝에 터치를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중앙에도 살짝 터치를 해줍니다. 브러쉬를 되게 얇은, 얇고 조그만한 총알 브러쉬로 바꿔서 바로 이 부분에 터치를 해줄 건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아까 이렇게 그림자 넣어놨잖아요. 눈 앞머리에 바로 가지 않고 살짝 띄어서 보통 그 하이라이터 해주는 부분 있죠? 하이라이터 해주는 부분부터 이렇게 살짝 밑으로 내려옵니다. 대비감이 생기면서 음영이 확실해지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이 부분은 평소에는 안 해도 되지만 뭐랄까 증명사진이나 여권사진 찍으실 때 이 부분에 터치를 해주시면은 사진 찍을 때 확실히 여기가 확 살아 보이더라고요. 미리 이렇게 해주시면은 입체감 확 산다는 거. 근데 너무 자연스럽고 괜찮지 않나요? 이제 우리 펄 하이라이터 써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블러셔를 먼저 얹은 다음에 펄 하라까지 얹어볼게요. 플러터 블러셔 공팔 로즈 버터 컬러와 공사 모브노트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 여기 콕콕콕 콕콕콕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앞볼에 얹어볼게요. 이렇게.
나 지금 빨리 펄 하이라이터 쓰고 싶거든. <laughs> 디스코 컬러를 테스트하느라고 몇 번 바르고 외출을 했거든요. 그때마다 이 디스코 컬러의 무늬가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런 후들후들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아 진짜 한 가지 컬러만 앞볼에 얹는다면 나는 어떤 걸 사용해야 될까 하다가 핑크빔, 죽고 못 사는 이 핑크빔. 저는 오늘 앞볼 쪽에 조금 중점적으로 해볼 거예요. 보이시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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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핑크 뭐야? 이 핑크빔? 여기를 넘어가지 않게 아주 살짝 여기까지만 터치를 해볼게요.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진짜 은은하게 빛나는 거? 여기도 살짝 광대 안쪽까지만. 아! 미쳤죠? 그리고 이런 퍼져있는 브러쉬를 사용해도 되게 쉽게 잘 발리거든요. 여러분 이런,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 핑크빔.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고개를 돌리잖아요? 그러면 진짜 은은한 이 핑크빔이 존재감이 있는데 과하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페어피즈 컬러 사용해서 눈 앞머리에 한 번 더 터치해줄 거거든요. 은은하게. 무펄 하이라이터로 입체감 준 데 있죠? 그 부분에 한 번 더 터치를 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하이라이터 표현은 증명사진 찍으시는 분들은 어, 웬만하면 펄 하이라이터는 쓰지 않고 아까 제가 했던 무펄 하이라이터까지만 해주시고 오늘처럼 이렇게 약간 꾸꾸 메이크업이다, 오늘 내 입체감 다 살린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웃을 때나 이렇게 살짝살짝 고개 돌릴 때마다 너무 자연스럽게 빛나가지고 고개를 자꾸 이렇게 지금 돌리게 돼요. 지금 저 혼자 이게 보려고. 하이라이터 사용해서 일단 입체감이랑 이렇게 생기 한 스푼 넣어주고 이제 색조 메이크업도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나머지는 색조 메이크업을 다 완성하고 나서 한 번 더 살려줄게요. 그 전에 다시 페어피즈 컬러 사용해서 진주알 하나 박아줘야겠죠. 와우! 아니 이 컬러는 진짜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근데 존재감 빡 사는 그런 느낌. baked 하이라이터인데 이 발색은 습식처럼 되거든요. 바로 눈썹 그려보겠습니다. 눈썹도 이렇게 그리면서 이 끝에 이 마무리 선이 너무 날렵하지 않고 그냥 살짝 흐리멍텅하게 해주면 그게 오히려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하거든요. 저 이거 샵에서 배워왔어요. 눈썹 브로우 카라는 제가 원래 잘 쓰고 있었던 요 뮤드의 코지 위트 컬러 눈썹 색깔 맞춰주고요. 이것도 진짜 흑발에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여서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추천했던, 여러분들한테 윤곽 먼저 보여드리느라고 블러셔 먼저 하고 하이라이터 보여드렸잖아요, 먼저. 근데 약간 이렇게 색조 완전 덜어낸 투명하고 깔끔한 느낌도 나쁘지 않지 않나요?
어, 눈화장 안 해도 되겠는데? <laughs> 그래서 약간 이렇게 투명한 느낌으로 메이크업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다. 살 창조해줍니다. 아까 우리 그림자 해놓은 위에. 그리고 오늘 사용해볼 아이 메이크업도 이미 제가 한번 릴스에서 하고 나왔던 메이크업이기는 해요. 이거 풀 영상 되게 궁금하다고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웬만하면 그때 느낌이랑 좀 비슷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때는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섞어 썼어요. 제가 요즘에 이거 토피넛 라떼 되게 잘 쓰고 있었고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약간 미지근한데 쿨한 그런 느낌, 그 중간 느낌으로 제가 요즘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 거거든요. 요즘에는 너무 쿨한 것보다 이게 살짝 미적지근해가지고 웜 쿨이 조금 공존하는, 하지만 쿨함은 또 잃지 않아야 되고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첫 번째 음영도 그냥 똑같은 컬러군 위주로 사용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맨 처음에 베이스는 여기 딱 보시면 제일 연한 음영으로 쓸 수 있는 이 컬러와 여기도 여기가 제일 연하죠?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섞는 거예요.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진하지 않을 거거든요, 여러분. 음영만 주고 좀 가볍게 해줄 겁니다. 또 색조를 조금 덜어내면 덜어낼수록 좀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하잖아요. 제가 요즘에 딱 그 나이에 서 있는 것 같, 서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엄청 색조를 쌓으면 쌓을수록 화려해 보이고 막 글리터 막 얹고 이런 게 너무 좋았는데 요즘에는 뭔가 한 듯 안 한 듯이 약간 색조 좀 덜어낸 거에 취향이 많이 가더라고요. 두 번째는 딱 여기 보시면 두 번째로 진한 컬러 있죠? 이 컬러랑 여기도 두 번째로 진한 컬러. 그래서 여기도 쌍꺼풀 좀 위까지만 살짝살짝 얹어줄게요. 그 다음에 앞뒤 음영은 이 컬러만 사용할게요. 여러분도 약간 너무 쿨이나 사용하기 조금 애매한 컬러들 있죠? 그런 컬러들 저처럼 이렇게 좀 적절하게 섞어서 사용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바르기도 예쁘고 좀 부담이 덜 하거든요. 그리고 애교살도 브러쉬만 바꿔서 아까 맨 처음에 우리 베이스 했던 컬러들 있죠? 그대로 애교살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섞으면 얼마나 예쁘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펄 하이라이터 디스코 컬러 사용해서 이 눈 중앙 부분 위주로 한 번 더 밝혀줄 거거든요. 진짜 자연스럽게 애교살이 보용해지는, 존재감이 확 있어지는. 그리고 투쿨포스쿨의 이 라이크 컬러 사용해서 이 밑트임 한번 이 점막까지 가까이 갔다가 뒷부분에서 일자로 트여주기. 아이라이너 점막 채워줄게요. 그리고 여기 토피넛 라떼에 여기 음영 컬러 사용해서 블렌딩 해주면서 라인을 펴줍니다. 속눈썹 컬링 해줄게요.
오늘 꾸꾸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속눈썹 연출에 빠질 수 없겠죠. 깜빡 속눈썹 십일 밀리미터 일 기둥으로 붙여보고 오겠습니다. 얍! 짠! 여러분, 이렇게 속눈썹 양쪽 다 붙여줬고요. 그다음에 요거 리터치 보정카라. 이게 진짜 샵에서 쓰는 찐템이거든요. 속눈썹을 자기들끼리 알아서 뭉치게 만들어주는 일 차 작업하기에 너무 괜찮은 보정카라. 그다음에 블랙 마스카라 사용해서 얘를 한 번 더 쫑. 저 약간 뮤드에서 그 조그만한 슬림 마스카라는 많이 써봤는데 이 마스카라는 처음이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거 속눈썹 뭉치기 되게 편해요. 그리고 똑같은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언더 마스카라 해줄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아이 메이크업이랑 블러셔 하이라이터까지 완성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립이 남았는데요. 일단 눈두덩이 위에도 이거 써주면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이거 보시면 오늘 제 아이 메이크업 색조가 진짜 웜하지도 않고 쿨하지도 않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 위에 디스코 컬러를 얹어서 포인트를 줄게요. 와, 진짜 예쁘다. 미쳤다. 여러분, 미쳤다. 이거, 이거 보이세요? 이 눈 올리니까 미쳤는데? 여기 아까 제가 이 눈 앞머리에 하이라이트 한 번 더 해줬잖아요. 눈 앞머리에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이 앞부분이 좀 더 시원하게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이미 눈과 눈 사이에 미간이 좀 좁은 분보다는 콧대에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거나 미간이 넓은 분들에게 이 방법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영역 표시 진짜 잘해야 되는 게 눈 바로 앞에 하시면 안 되고요. 살짝 띄어가지고 이 부분에다 해주셔야 시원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눈 앞머리에다 바로 해버리면 오히려 꽉 막힌 답답한 느낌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 영역 표시를 좀 잘 보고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예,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마무리로 립이 남았는데 베이스 립은 요거 사용해줄 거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요거 제가 저번에는 이십일 번 발랐는데 오늘은 이십삼 번으로 발라볼게요. 대충 쓱쓱 발라주고 살짝의 쿨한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이렇게 좀 쿨한 쿨 톤 립을 진짜 오랜만에 얹어볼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너무 진하게 얹는 게 아니고 입술 안쪽부터 아주 살짝만 여러 겹 얹어줄 거예요. 얇게 얇게. 미지근한 느낌을 많이 해치지 않게. 그 다음에 요즘 제가 진짜 잘하는 입술산 음영 넣어줄 거거든요, 여기에도. 그래서 이런 음영 컬러로 입술산 뾰족하게 그리고 오버립까지 해준 다음에 여기에도 이 디스코 컬러를 얹어볼 거예요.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 약간 활용 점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 입술산 위.
진짜 미쳤죠? 어, 너무 예뻐. 자, 여러분 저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끝났고 그럼 빠르게 스타일링 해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짠! 여러분 저 이렇게 해서 오늘 스타일링까지 해보고 왔는데요. 어떤가요? 오늘 꾸꾸 메이크업이랑 조금 어울리게 좀 고급스러운 무드로 연출해봤거든요. 오늘 나 진짜 좀 신경 쓰고 예뻐 보이고 싶은 날, 그럴 때 메이크업하면 너무 예쁜 메이크업 같아요. 가끔 이렇게 작정하고 꾸꾸 메이크업도 해줘야 기분도 좀 새롭잖아요. 오늘 꾸꾸 메이크업에 소개해드린 뮤드의 뉴 하이라이터는요, 사월 이십이일 내일 바로 런칭인데요. 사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 런칭 할인 행사를 진행하는데 정가 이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사월 이십이일 네이버 뷰티룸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제품 두 개 이상 구매 시 미니 하이라이터 브러쉬 세트가 증정이 되고요. 그리고 제품 세 개 이상 구매 시 쉐일 리퀴드 하이라이터가 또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어떤 컬러 구매하실지 생각해 놓으셨다가 내일 네이버 뷰티룸 라이브 방송에서 할인가에 구매하시고 증정품도 알차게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